안녕하세요, 김현우 프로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어, 비거리를 늘려드리는 연습 방법, 펌프 드릴이라고 하는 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마치 펌프질 하듯이 해서 펌프 드릴이라고 하죠. 백스윙에 올라가서 이렇게 하나, 둘, 셋 하고 하는 연습 방법이에요. 보셨나요? 이 연습 방법의 효과는 체중 이동을 못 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그리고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했을 때 손목이 풀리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공을 잘 못 맞추시는, 이 볼이 여기 있는데 이 다운스윙에서 볼을 못 맞추기 때문에 세 번에 걸쳐서 백스윙에 올라가서 아, 이렇게 내려와야겠다, 이렇게 내려와야겠다, 그리고 공을 쳐주는 거죠. 마치 우리가 어, 다트나 이런 걸 할 때 한 번에 던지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하고 뭔가 이렇게 잰다고 하죠. 그러니까 가상의 어떠한 볼을 때리는 어택 앵글을 그려주면서 공을 치는 거죠. 그냥 한 번에 치는 게 아니라. 물론 뭐 잘 되진 않아요, 처음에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왼쪽 벽을 잘 못 만들어주는 분들. 왼벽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디까지 하체를 써서 딱 잡아주고 쳐야겠다. 아, 여기까지 하나, 여기서 잡고 여기서 잡고 쳐야겠다 라고 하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아요. 본격적으로 어, 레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단하다고 보면은 또 간단할 수 있는데요. 그립을 잡으시고 저는 클럽은 역시 칠 번 아이언을 잡았어요. 물론 드라이버로 해도 되기는 하지만 될 수 있으면 그냥 칠 번이나 미들 아이언을 권해드려요. 이 상태, 어드레스를 하신 상태에서 백스윙은 충분히 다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왼팔하고 이 샤프트의 이 구십 도의 간격 있죠? 이 각도를 그대로 유지시키면서 체중 이동을 왼쪽으로 가서 틀어주는 것까지 해주면서 각도를 허리 라인까지만 내려주는 거예요. 다시 그리고 백스윙에 다시 올려주시고 그런 다음 허리 라인까지 두 번째, 그리고 백스윙에 가서 빵 하고 쳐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어, 풀스윙보다는 어, 될 수 있으면 어, 이런 쿼터, 쿼터 한 가슴 높이까지만 이렇게 쳐주는 거를 권해드려요. 어드레스하고 백스윙에 충분히 올라가고 하나, 이렇게 둘, 그리고 셋 하고 공을 쳐주는 거죠. 다 이 연습을 다 같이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체중 이동을 위해서, 어떤 사람은 캐스팅 때문에, 어떤 사람은 왼벽 때문에, 어떤 초보자는 공을 못 맞춰서 다 틀려요. 같은 연습을 하더라도 효과는 내가 어디에 집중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 효과가 나타나는 건 다 다릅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립을 잡고 테이크 백해서 백스윙 가서 하나, 둘, 셋 이렇게 공을 치는 거죠. 백스윙 가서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치는 겁니다. 자, 왜 어, 쓰리쿼터 샷을 권해드리냐면 어, 보통은 이 왼쪽 벽을 잡아놔서 백스윙 가서 채가 뒤따라오잖아요. 이때 몸을 잡아놔, 잡아놓고 클럽이 튀어나가야 사실은 비거리가 나가는데, 풀스윙을 하시게 되면 간혹, 간혹 해도 되긴 하지만 간혹 백스윙 올라가서 하나, 둘, 셋 하고 이렇게 그냥 보세요. 그냥 그립 엔드 부분을 들고 올라가는 분은 있어요. 엔드 부분을 들고 올라가는 분들. 이게 와서 맞고 벽을 만들어 놓고 빵 하고 쳐줘야 하는, 헤드가 튀어나가게끔 해줘야 하는데 그냥 이거를 쭉 밀고 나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 효과를 볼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될 수 있으면 어, 가슴까지만 하는 쓰리쿼터 샷을 권해드린다는 거죠. 여기서부터는 어, 제가 이제 유형, 그 잘못된 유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떤 분은 또 백스윙에 올라가셔서 하나, 둘, 셋을 하시는데 하나, 둘, 셋. 눈치채셨나요? 백스윙에 올라가셔서 하나와 다시 크게 들었다가 둘과 백스윙 크게 들었다가 셋 하고 쳐야 하는데 스윙이 하나, 둘, 셋 점점 작아지는 분. 그리고 이 연습을 하실 때 하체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하나, 둘, 셋 이런 분도. 그리고 백스윙에 올라가셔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치시는 분도 있다는 거죠. 절대 그러면 안 되고 손목 각도 유지를 하면서 어, 쳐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특히 공을 못 맞추는 분들한테 제가 어, 레슨을 해드릴 때 이렇게 공이 이렇게 있으면 백스윙에 올라가서 테이크 백, 백스윙 올라가서 하나, 둘, 셋 또는 하나, 둘, 셋. 이 궤적이 아주 칼처럼 하나, 둘, 셋 하고 들어가진 않아요. 물론 이 연습이라는 게 한 번 하고 되지는 않습니다. 효과를 바로 보진 않는데 하시다가 보면 이 백스윙에 올라가서 하체 사용하고 상체하고 이게 합이 맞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체를 사용해서 이렇게 해서 벽을 탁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힘이 어느 시점이 되다 보면 어? 둘, 셋 하고 힘을 빼고 던지는데도 굉장히 좋다는 거죠. 이게 박자가 맞는 순간이 있어요.
하지만 초급자분들은 계속 아까 움직인다고 했죠? 꾸준히 연습을 하시다 보면 테이크백, 백스윙 가셔가지고 올라간 것과 내려가는 게 똑같이 하나, 둘, 셋 하고 공을 쳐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뭐 맹신하라는 거는 아니지만 정말 어, 비거리를 늘리는 데는 어, 이만한 어떠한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이런 연습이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펌프 드릴을 저는 조금 하루에 음, 한 십오 분 또는 한 삼십 분 정도, 많으면 삼십 분 정도를 추천을 해드려요. 그리고 한두 달 한다고 해서 갑자기 효과를 보기는 좀 어렵겠지만 좀 연습을 해보시면 분명히 큰 효과가 있을 겁니다. 이상 김현우 프로였습니다. 임팩트 때 헤드를 낮게 보내면서 역시나 팔로우를 좀 낮고 길게 뻗고 싶다, 낮고 길게 뻗고 싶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어, 연습장에서 뭐 스탠드 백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스탠드 백 세워놓고 엉덩이 쪽에다가 이렇게 의자를 갖다 두시고요. 이렇게 낮고 길게 뻗고 싶다라고 하시면 보통 아마추어 분들 백스윙 가셔가지고 임팩트 때 이 의자에서 엉덩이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얼리 익스텐션이 있기 때문에 몸이 이렇게 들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백스윙에 가셔가지고 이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으면, 그러니까 백스윙 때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takeaway 백스윙 하시면은 엉덩이의 오른쪽이 닿고요. 다운스윙 하시면은 왼쪽이 엉덩이 부분이 닿습니다. 그 상태에서 굳이 뭐 풀스윙까지 하실 필요는 없어요. 스윙을 여기까지만 요렇게 쿼터 스윙만 해주시면 아무래도 이제 자연스럽게 또 엉덩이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다운 블로우 되면서 어 뭐라고 해야 하나? 좀 더 팔로우를 낮고 길게 뻗어낼 수가 있는 거죠.